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경희궁 지니보살입니다.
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띠별 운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일단은 이천이십이 년도 오월달 운세 쥐띠분들, 일단은 이분들 내가 직장에 대한 부분으로 고민이 된다. 옮겨야 되나 말아야 되나, 또 내가 어, 있는 자리에서 있어야 될까, 아니면 아예 다른 일로 바꿔야 할까, 이런 고민 자체가 들어온다 할 수 있어요. 그리고 항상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는 건, 어, 오월달 생분들이긴 하, 아니, 이천이십이 년도 오월달 운세이긴 하나 연월일에 따라서 다르고요. 이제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내 직장으로 인한 고민, 갈등이 생긴다. 어, 어떤 자이든 타이든 갈등이 밀려오기 시작하고, 가야 되나 멈춰야 되나 있어야 하나 어, 바꿔야 하나, 이런 부분이 들어선다라는 거 참고하셔서, 자세한 거는 이제 점사를 봐봐야 알겠지만 내가 직장의 부분으로 고민이 들어오니, 어, 웬만하면 오월 달에는 큰 움직임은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은 쥐띠분들 삼재시잖아요. 이제 삼재인데, 자, 이제 속삼재까지 같이 있느냐 없느냐. 자, 속삼재는 무엇을 얘기를 하냐. 띠로는 내가 쥐띠니 삼재다. 이천이십이 년도, 이천이십삼 년도, 이천이십사 년도까지 쥐띠, 원숭이띠, 용띠가 삼재인데요. 내가, 어, 띠로도 삼재고 달, 내가 몇 월 달에 태어났고 며칠 날 태어났느냐 요거를 봤는데 또 거기에 삼재가 껴있다? 그러면 속삼재까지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세요. 근데 이제 삼재니 내가 좀 돌다리를 두들겨서 어려운 좀 뭔가가, 삼재라고 해서 다 나쁘지는 않습니다. 근데 조금 악삼재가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는 분이 계시고 또, 어, 복삼재로 또 계시는 부분이 있으세요. 근데 제가 지금 이렇게, 어, 받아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은 삼재로 인해서 내가 무언가에 좀 돌다리를 두들겨서 생각해야 될 부분이 돌아온다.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삼재는 아직까지 안 풀고 계셨다라면 좀 풀고 내가 평탈하게 그냥 무탈하게, 어, 가시는 게 좋다라고 보이고요. 자, 근데 이 쥐띠 분들은 어, 연월일시도 물론 중요하지만 대체적으로 먹을 목록이, 먹을 록 이게 끊어지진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대체적으로 내 나갈 자리가 기다려 있는 분도 많아요. 내가 버는 수입에 비해서. 근데 어, 대체적으로 이 쥐띠 분들이 먹을 녹이 많다. 어, 재운이 조금 어느 정도는 갖고 태어나시는 경향이 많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오월 달에는 그래도 금전운이 어느 정도는 원활하게 상승세가 올라가는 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금전운은 좋아요. 근데 다 이제 쥐띠 분들은 대체적으로 조금 많이 예민하세요. 예민하시다 보니까 오월 달에는 조금 스트레스 받을 일, 또 신경이 조금 예민하게 남의 말에 거슬릴 일이 생긴다라는 거, 뭐 가족 때문이랄지 친구 때문이랄지 연인 때문이랄지 부부관계 때문이랄지 나 외에 모든 사람을 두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좀 예민한 시기가 돌아온다. 그러니 스트레스가 동반이 될 수가 있으니 요 좀 유의하시길 바랄게요. 자, 그리고 어, 이 쥐띠 분들 중에서 내가 오월달 접어들면서부터 어, 이동수가 일단은 들었어요. 이동수는 뭘 얘기를 하냐? 집이 될 수도 있고 직장이 될 수도 있어요. 어, 그러니 뭐 직장을 옮겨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까 전자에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그 부분도 이동이 될 수 있고, 내가 살고 있는 집도 자가든 전세든 월세든 상관이 없고, 어, 내가 이제 집도 어떠한 이사 부분이 들어온다. 그러니 이동수 있다고 해서 다 이사하고 뭐 직장 옮기고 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대체적으로 그럴 때는 좀 많은 움직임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그렇게 자꾸 생각이 들어요. 어, 그래서 안 가면 안 될 것 같은 이런 느낌이 마음이 들고 자꾸 갈등이 생긴다. 근데 이사는 움직이는 거는 괜찮다. 음, 그러니 이제 자세한 거를 좀 알아보시고, 자, 이제 이사 부분 얘기했으니까 조금 꿀팁이라고 그러자면, 올해는 이천이십이 년도는 어, 북쪽 방향으로는 이사 가시면 안 되세요. 그래서 나침판에 음, 어플을 받으셔서 나침판을 보시고 전화기를 이제 나침판을 이제 보시고, 어, 북쪽 방향이 내가 어디에 살고 있던, 어, 뭐 지역과 지역을 옮겨가는 것도 마찬가지고 같은 동에서 같은 동으로 옮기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북쪽 방향은 조금 피하시는 게 좋다. 그래서 그것만 피하신다면 이사가는 부분은 괜찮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쥐띠분들 어, 참고하시라고 어, 어떤 이동 부분에 들어온 거랑 내가 예민한 시기 또한 삼재에 대한 부분이고, 어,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금전 부분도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 참고가 되셔서 항상 오월달도 이렇게 화이팅 넘치게 움직이셔서 좋은 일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